안녕하세요. 기상청 날씨예보입니다. 현재 전국은 대체로 맑으나 제주도는 흐리고 비가 오는 곳이 있는데요. 내리던 비를 동반한 구름대는 점차 동진하면서 빠져나가고 내리던 비는 21시가 되면 점차 그치겠습니다. 먼저 오늘 발표된 동네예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새벽과 오전 사이에는 대체적으로 맑다가 구름이 점차 많아지겠는데요. 이렇게 구름이 많아지다가 점차 흐려져 밤부터는 중부 지역과 경북 내륙 일부 지역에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이렇게 발표된 동네예보를 위성 영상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 100도에서 110도, 북위 40도에서 50도 부근에 찬 공기 주변을 중심으로 하여 소용돌이 모양의 구름대가 점차 발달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구름대가 내일 밤부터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칠 구름대입니다. 이렇게 비와 눈을 동반한 구름대가 체계적으로 발달하여 유입될 때는 먼저 고도가 높은 상층 계열의 구름대가 먼저 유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 위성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푸른색 영역의 상층운 구름대가 현재 발달을 하고 있고 내일 오전부터는 이 푸른색 영역의 상층운 계열의 구름대가 우리나라 쪽으로 점차 유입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오후부터는 상하층으로 체계적으로 발달한 구름대가 점차 유입되면서 구름의 양도 많아지고 흐려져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나 눈이 오기 시작하겠습니다. 내일은 새벽과 오전 사이에 맑은 날씨가 예상되면서 지표면의 기온이 떨어져 영하권을 보이는 곳도 있겠는데요. 이렇게 기온이 떨어지면서 가시거리가 200m 이하의 짙은 안개가 끼는 곳도 있겠습니다. 다음은 내일 예상되는 낮 기온 분포인데요. 내일 낮 동안은 구름대가 들어오겠지만 주로 고도가 높고 두께가 얇은 상층운 계열의 구름대만 유입되기 때문에 일사의 영향을 충분히 받겠습니다. 또한 따뜻한 남서기류가 유입되면서 포근하겠습니다. 낮 동안은 대부분 지역에 10도 이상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고 남부 일부 지역에는 15도 이상의 기온 분포를 보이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18시부터는 중부 지역을 중심으로 하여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자세한 일기예보는 내일 오전 7시에 발표되는 기상청 날씨예보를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청 예보분석관 국현훈이었습니다.